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자인주도 제품개발지원센터, 죄송합니다. <laughs> 제품개발지원센터 스마트 스튜디오에서 진행되는 디자인 유레카 라이브 방송. 저는 오늘 쇼호스트를 맡은 박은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이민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도 저희가 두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laughs> 네.
첫 번째 제품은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네. 네.
지금 앞에 보시면 너무나도 귀여운 이것이 인형인지 무엇인지 아직까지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그쵸? 네. 네.
혹시 민영님은 뭐 같으세요?
네. 글쎄요. 저는 일단 쿠션 같기는 한데요. 일단 그 모양 자체도 굉장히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듯해서 모양만으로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제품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제품은 프리허그 바디필로우, 프리허그 쿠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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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션.
네, 프리허그.
프리허그. 뭔가 나를 안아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은지 씨?
그렇습니다.
네.
요즘 1인 가구들이 부쩍 많아졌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독신주의자들도 꽤 많아졌어요.
그쵸.
그런데 아무리 독신주의, 그리고 또 나는 1인 가구가 익숙하다 하더라도 막상 하루 일과를 끝마치고 퇴근해서 집에 돌아가면 외로워요.
네. 너무 외롭죠.
<laughs> 뭔가 그 허탈감이라는 게 솔직히 조금 있잖아요.
<laughs> 외로워요. 그쵸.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밖에서 있었던 그런 스트레스들을 좀 제잘제잘 얘기하거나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뭔가 좀 기대서 푹 쉬고 싶은, 누군가에게 안겨서 푹 쉬고 싶은 그런 감정을 느끼게 마련인데 그런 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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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죠.
그럴 때 그런 외로움을 느끼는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프리허그예요.
네. 네.
왜냐하면 집에 혹시 바디필로우 있으세요?
저 있어요. 아마 제 나이쯤 되면은 다들 가지고 계실걸요?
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
이제 어른분들은 죽부인부터 시작해서 <laughs> 약간 연령대가 낮아지면서 이 바디필로우는 항상 집안의 필수품으로 갖고 있기 마련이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그쵸.
저도 바디필로우가 있는데, 근데 저희 집에 있는 바디필로우는 그냥 긴 원형, 형태예요.
네. 긴 모양. 네.
어떤 모양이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하트 모양.
아, 귀여운데요?
<laughs> 귀여운걸?
네.
<laughs> 네.
<laughs> 약간 바디필로우보다는 뭔가 쿠션 쪽에 더 치중된 제품인가요?
네. 그쵸. 쿠션이죠, 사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몸을 기대기에는 사실 좀 부족해요.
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저는 우리 집에 있는 바디필로우는 제가 안긴다는 느낌보다는 제가 그냥 앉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대부분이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제품은 바디필로우라는 이름이 붙어 있지만 또 제품명이 프리허그다 보니까 저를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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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네. 지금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분리가 된다고?
아니, 갑자기 팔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laughs> 생겼어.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강아지가 이렇게 귀를 팔랑팔랑 거리고 있는데 이 귀가 팔 역할을 해서 저를 포근하게 감싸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네. 어? 네. 아, 너무 예쁘고 사실 여기 안에 머리 모양의 이런 색상들 자체가 굉장히 시각적으로 기분을 굉장히 좋게 해줘요.
네. 네. 맞아요. 이런 색깔이 뭔가 편안함을 주면서 또 이 하얀 색깔 깔끔한 느낌이 또 뭔가 집안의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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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 쿠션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고 계시네요.
질문이 오셨네요. 네, 이 제품은 쿠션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바디필로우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보통 바디필로우는 좀 이렇게 사용하면 끝이잖아요.
아, 그쵸.
그런데 뭔가 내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아니라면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굉장히 감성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내 몸에 착 감깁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정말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다용도로 활용해 볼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착 감기는데 뭔가 감긴 느낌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이 팔 역할을 하는 귀 쪽에 보시면 끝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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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고리를 이렇게 딱 장착을 시켜주시면 정말 감기는 느낌 나겠죠?
나를 정말 안아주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안아주는 느낌이 딱 들겠죠. 네, 그래서 프리허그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제품이고요.
네.
사실 프리허그는 브랜드명인데 이 프리허그는 가구 디자이너가 전 제품을 다 디자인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오.
사실은 프리허그 소파라는 제품, 바로 짠!
네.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예쁘죠?
너무 예뻐요. 정말 그 상을 받았을 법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디자인 어워드에서 굉장히 다양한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그런데 이 소파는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일종의 작품인 거예요.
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쿠션 제품들이 나오게 된 거고요.
네. 네. 네.
아까 바디필로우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쿠션 역할과 바디필로우 역할, 그리고 또 이렇게 hug로 안았을 때, 아이고, 이렇게 안았을 때, 자, 여기 팔을 이렇게 걸치면 이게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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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팔아, 팔아. <laughs> 네. 되게 편하죠, 은지 씨.
네.
나의 팔걸이.
맞아요.
그쵸?
팔 받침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laughs> 사람들은 이제 중력의 영향을 받다 보면 팔이 항상 아래쪽으로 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깨나 목에 결림 현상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나도 모르게 또 힘을 주고 있거든요.
맞아요. 이거를 지탱하겠다고 이렇게 있다 보면 뭔가 경직되기도 하고 결리기도 하는데 그럴 때 이 팔 받침대 역할을 해주는 귀 부분이, 이 강아지의 귀 부분이 제 팔을 이렇게 지탱을 해주니까 좀 더 부담 없이 내 팔을 가볍게 이렇게 거치를 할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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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또 뒤쪽에서는 이렇게 등 쿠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등을 지지해주면서 애기 업고 있는 것 같죠?
너무 지금 아이 하나를 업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애기 업고 있는 것 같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제 자세를 바른 자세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뭔가 이 바디필로우 하나만으로도 편안함 뿐만이 아니라 제 체형까지 이렇게 좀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잡아주는 역할. 네.
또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하게 되면 왜 일 업무 같은 거, 컴퓨터 업무 같은 거 하실 때 뒤쪽으로 기대기도 하시지만 앞쪽으로 이렇게 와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근데 여기서 이 앞쪽에 뭔가 지탱을 해주는 이런 쿠션이 있다 보면 조금 더 편안하고 뭔가 업무에 완벽하게 집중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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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 막 질문들을 보내주고 계시네요.
그래서 네. 네, 어떤 질문이 있나요?
네.
충전재가 뭔가요? 이러시는데 여기 안에는 솜이 들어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도 되게 빵빵해 보이는데 충전재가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빨아도 맞아요.
그쵸. 되게 탄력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탄탄하고요. 그리고 이 재질 정말 정말 너무 부드러워요.
그렇습니다. 극세사예요.
네.
네, 극세사로.
그래서 정말 나를 안아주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이 부들부들하고 포근한 느낌의 프리허그 쿠션은 어른들뿐만 아니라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가 이렇게 좀 가볍게 그리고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고요.
네. 네. 그쵸. 네. 네.
또 특히 우리 관계자분들도 이 제품을 보시고 <laughs> 혹하셔가지고 이거 사고 싶다, 구매를 해야겠다.
네. <laughs> 그죠. 사고 싶으시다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네.
그런데 이미 이게 오픈이 되는 순간부터 다 품절인 거예요.
근데 그럴 법해요.
완판. 네.
이거를 저희가 실제 보면서 느꼈지만 정말 하나 있으면 되게 다용도로 많이 쓸 것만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완판을 했기 때문에 시중에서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완판. 어머.
거기다가 가격이 이제 43,000원이에요.
네. 네.
43,000원 이랬을 때 쿠션이 43,000원? 좀 비싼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렇죠. 네, 네.
등 쿠션 되죠?
네. 네.
팔 받침대 되죠?
네.
바디필로우 되죠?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면 목베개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목베개도 되죠?
<laughs> 그리고 옆에 양쪽에 또 누우셔도 돼요.
누우셔도 되고요.
정말 다용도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언니, 여기 나 이렇게 두 명이서 누워도 되고요.
그래도 너무 좋고요. 네.
그런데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로 구매를 하려다 보면 10만 원이 훌쩍 넘어가요.
그럼요. 얼마나 요즘에 진짜 은지 씨 바디필로우 쿠션 비싸요.
네. 맞아요.
비싸단 말이죠.
네. 근데 이렇게 활용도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10만 원이 전혀 넘어가지 않고 그렇게 딱 해서 43,000원이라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했을 땐 비싸지가 않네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라이브 방송 중이잖아요.
네. 오늘 라이브죠?
네.
네.
오늘 구매를 하시게 되면 놀라지 마세요.
네. 네.
28,000원.
<gasps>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이네요.
너무 싸죠? 사야죠. 네.
네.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데 정가 자체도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 생각은 들진 않아요.
처음에는 어?
<laughs> 네.
이러다가 활용도를 봤을 땐 그럴만하네 싶은데 심지어 구하기도 어렵고요.
네. 그쵸? 네. 네. 어려워요.
<laughs> 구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이 시간만 가능하신데 진짜 은지 씨가 얘기해주고 계시지만 여러분 보세요.
네. 네.
이렇게 앞으로도 기댈 수 있죠.
아니, 있고 뒤로도 기댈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냥 요렇게 TV 같은 거 많이들 보시잖아요. 쉬실 때.
맞아요.
그냥 요렇게만 하고 계셔도 너무 편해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안았을 때 여기가 또 받침대 역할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휴대폰을 본다거나 아니면 책 같은 거를 여기 두고 이렇게 넘기신다거나, 만약에 아, 이 머리가 책을 받치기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laughs> 네.
우리에게는 귀, 팔 역할을 하는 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리를 딱 채워서 숑, 고리를 딱 채워서 여기 앞에, 맞아요.
귀가 있으니까요. 귀가 있으니까요. 네. 네. 정말 이 고리가 있는 게 여러분 약간 신의 한 수예요. 그쵸?
이렇게 받치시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쵸. 이렇게 은지 씨처럼 이렇게 사용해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우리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은지 씨 그 얘기 많이 했잖아요. 집에 혼자 돌아왔을 때 너무 외롭다?
어떤 얘기요? 외로워요.
너무 외로운데 이런 아이가 내 침대나 소파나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면 얼마나 뭔가 마음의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안녕, 왔어? <laughs> 그쵸? 맞아요.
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 존재만으로도 뭔가 위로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이 제품이 이제 프리허그 제품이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자유대학교에서 연구를 했는데 인형을 껴안는 것만으로도 포옹 효과가 있어서 정서적 안정감을 준다고 해요.
얘는 오히려 사이즈도 넉넉한데다가 이 팔이 나를 안아주니까 그 정서적인 느낌이 더 배가 될 것 같아요.
나를 안아주는 거예요. 맞아요.
그쵸?
그렇죠.
네.
내가 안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안정감이 생긴다는데 심지어 나를 안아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네.
네.
<laughs> 지금 네.
<laughs> 그래서 네.
이분은 정말 수유 쿠션 해도 되겠다고요.
네. 수유 쿠션 물론 됩니다.
네.
수유 쿠션도 되고요.
네.
그리고 아까 애기들도 뭔가 이렇게 누워있거나 또 인형이랑 같이 노는 느낌을 주면서 껴안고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사람들 이제 침대에 누워있거나 TV를 본다거나 아니면 여행 같은 거 가실 때 이제 목 쿠션 같은 거 챙겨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여행 갈 때 이게 차 뒤에 있으면 사실 아이들이 편안하게 누워서 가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좋죠. 맞아요.
또 어르신들은 허리도 아프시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여성분들 한 달에 한 번씩 마법에 걸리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우리 배에 항상 온열 찜질을 하는 팩 같은 거를 넣는데 막 팩만 붙여놓는다고 해도 이렇게 좀 껴안는 느낌이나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죠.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담요 같은 걸 덮고도 위에 쿠션을 얹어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짜잔!
네. 네. 뭔가 비밀이 숨어 있어요.
뒤쪽에 짜잔! 이렇게 이제 핫팩이나 아니면 휴대폰 넣으셔도 돼요.
네.
휴대폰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만들어져 있어요.
와. 네. 네.
그래서 여기에 핫팩을 딱 넣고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절대 흘릴, 떨어뜨릴, 빠질 염려 없이 이렇게 안전하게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꼭 안고 있으면 푹신함과 따뜻함이, 이 훈훈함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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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쩜 정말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이렇게 핫팩을 넣을 수 있거나 이런 주머니를 만들어 놨다는 게 정말 그 사용자 입장에서 굉장히 편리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프리허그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단순하게 제품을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제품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염원이 담긴 제품이잖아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하나까지도 정말 세심한 배려가 깃들어져 있다라고 느꼈던 제품이고요.
그렇죠. 네. 네.
거기다가 여기 위에 색상이 지금 노란색과 하늘색이 있잖아요.
네. 너무 예뻐요.
지금 여기 오늘 이제 현장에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지만 총 네 가지 색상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레이 색상이 있고 또 약간 핑크 느낌의 레드 계열이 있는데 네 가지 색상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오늘 라이브에서만 얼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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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28,000원. 네. <laughs> 43,000원짜리 제품.
<laughs> 네.
그것조차도 가성비가 너무 좋다.
네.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는 제품인데 거기서 더 싸게 드립니다.
좋죠. 그럼요. 네. 아, 그쵸.
28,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이 이 제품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귀여운 아이를 우리 집에 하나 놓고 네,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쓰고 일단 이런 식으로 안아서 바디필로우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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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안아서 앞쪽 쿠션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뭐 책이나 핸드폰을 하실 때 휴대폰을 보실 때 이렇게 받침대 역할을 하시거나 네, 혹은 뒤쪽으로 돌려서 오늘 얘가 되게 바쁘네요.
안아서. 네. 이렇게. 네. 네. 너무 좋죠. 네.
<laughs>
<laughs> 다용도 활용이 많아서요. 네.
뒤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꼬리에다가
네. <laughs>
장착을 딱 하게 되면 이제 팔 받침대 역할도 하고 또 이쪽으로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여기에 책을 놓거나 휴대폰을 놓거나 아니면 요즘 노트북, 아이패드, 태블릿 PC 되게 많이 쓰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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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제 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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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놓고 이제 받침대 역할을 하실 수가 있고 또 회사에서 업무를 하실 때도 이 팔을 어디다가 지탱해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이 될 때 여기 팔걸이에 딱 안착을 시켜서 이렇게 키보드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내 어깨 부담을 좀 줄여주면서 그렇게 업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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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사실 저희는 그렇지 않지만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이 회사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네. 사무실에. 맞아요.
이렇게 오늘 다용도 쿠션을 비치해 놓으시면 너무 편하게 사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렇죠. 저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왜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면 좀 졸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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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싶어요.
자고 싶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일반 쿠션 베고 자면 뭔가 이 안에서 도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고리를 끼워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불편해요. 네. 네. 네.
여기를 저는 이렇게 끼우고 싶거든요.
네. 이렇게요?
<laughs> 네, 이렇게 끼워서 여기 이렇게 베고 자면 너무 편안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네. 그쵸, 그쵸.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맞아요. 너무 알죠.
네.
너무 알고, 사실 이제 우리 수험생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를 마련해 주시면 그냥 쪽잠을 자더라도 잠깐 이렇게 누워 쉴 때 정말 편하게 쉴 수 있어요.
맞아요. 다용도로 쓸 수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아까 말씀하신 촉감, 극사세의 촉감도 너무 부드럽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귀여운 느낌의 제품에다가 활용도까지 높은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꽉 잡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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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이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상을 많이 받은 그런 가구 디자이너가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을 많이 한 경력을 가진 가구 디자이너가 직접 디자인한 제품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의 정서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이런 프리허그 쿠션이 있다라는 걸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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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은 분들이 진짜 아침인데 댓글 되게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네. 네네.
맞아요. 사무실에 놓고 쓰고 싶으시다고.
네.
그리고 둘째 가지신다고. <laughs> 네.
이거 이제 <laughs> 쿠션을 사고 싶으셔서 <laughs> 둘째 욕심이.
이걸로. <laughs>
챙기시는 건가요?
올라오셨네요.
네.
네. 자, 일단 정말 저희도 지금 이렇게 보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색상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 위에 이 색깔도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는 색깔이죠.
네. 너무 예쁘고요. 사실 여기, 그쵸. 여기 앞에 자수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정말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네.
마감들이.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 자수 부분이 사용하다 보면 뭔가 보풀 같은 게 일어나고 이렇게 풀리게 마련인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꼼꼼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쓸 때는 특히나 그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아이들이 뭐 이런 보풀을 보고 뭐 입으로 물 수도 있고 애기들이 입으로 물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 귀여운 인형이 흐트러져 버릴 수도 있는 건데 그럴 걱정 전혀 없이 마감이 굉장히 꼼꼼하게 되어 있고요.
그쵸. 안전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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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색상이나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들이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심지어 남성분들도 사용하기에 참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쵸. 남성분들은 오히려 이제 TV나 신문 같은 거 많이 보시니까요.
네, 기대서.
이거 뒤에 이렇게 딱 기대서 보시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길게 바디필로우로 쓰실 수도 있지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등 쪽으로 이렇게 기대서 신문을 보시거나 업무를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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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장착이 됐고요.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세요? 저는 노란색이 조금 좋기는 하거든요.
그래요? 저는 약간 민트 색상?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
아, 그러세요?
네.
네. 그래서 색상이 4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지금 저희 그 뭐죠?
네. 네.
방송 밑에 보면 구매할 수 있는 인터넷 주소가 있거든요.
네.
그 주소를 보셔서 이제 한번 색깔을 쭉 보시면서 골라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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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휴, 우리 강아지가 인사를 해버렸어요.
<laughs> 네.
<laughs> 너무 귀엽게도 <laughs> 인사를 해버렸는데 지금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내가 퇴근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갔는데 내 침대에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저를 맞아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뭐 씻고 나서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이 보들보들한 촉감이 느껴진다 이랬을 때는 좀 잠을 훨씬 더 숙면을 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이런 아이가 있으면 기분 너무 좋고요. 네. 네. 잘 때도. 네. 이렇게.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맞아요. 생각보다 주무실 때 되게 이렇게 허전함을 느끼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 베개 같은 것들은 특히나 이 몸의 체형에 맞게끔 좀 잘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인체공학, 인체공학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는데 이 제품 역시 제 몸에 착용감이 착 달라붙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자고 일어났을 때 뭔가 목이 아픈 것 같은데 라는 생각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쵸. 네. 네. 정말. 맞아요. 네. 맞아요. 은지 씨랑 저랑 체형이 되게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를 그냥 각자 안고 있으면 사람의 체형에 맞게끔 얘가 자유자재로 이렇게 폭 안겨요.
<laughs> 딱 안겨요. 뭔가 착 감겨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네, 너무 편하고.
착 감겨서 이제 좀 이렇게 한번 찍어볼까요?
네, 사진 찍고 싶은데요? <laughs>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예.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모양의 이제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또 아이들이 봤을 때 아이들이 오히려 더 예쁘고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요.
이거 진짜 제 생각에는 유아를 지금 키우고 있는 어머님들께서는 아이들 약간 쿠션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있는 분들. 네, 아이들 베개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아기가 아직 어려서 이 쿠션 부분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이 부분에, 네, 이 부분에 이렇게 눕혀두시면 그 아이의 목에도 부담이 가지 않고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팔베개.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아이들은 또 확실히 뭔가 껴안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너무 좋아하죠. 네.
만지고 껴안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럴 때 이 프리허그 쿠션을 딱 주면 아기가 좀 더 이렇게 재밌게 그리고 귀여운 인형과 함께 즐겁게 놀 수 있고 또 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활용도를 갖추고 있는 그 프리허그, 네, 프리허그 바디필로우 겸 쿠션 제품이고요.
네. 네.
활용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 동그란 부분으로 쿠션 역할 할 수 있어요. 뒤쪽으로 해서 등 쿠션 할 수 있고요.
이렇게. <laughs> 네.
<laughs> 네, 지금 하신 것처럼 이렇게 베개로 베셔도 돼요.
<laughs> 네.
베개로 베셔도 되고 이제 사무실에서 아니면 집에서 업무를 하시다가 잠깐, 진짜 잠깐 쪽잠 자고 싶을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길게 누워서 자는 거 말고 잠깐 짬내서 자고 싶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누우셔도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주무셔도 되고요.
네. 이거 진짜, 네.
이게 활용도가 참 많습니다. 거기다가 이 귀, 지금 귀지만 이 귀 부분으로 저를 포근하게 안아주는 팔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팔 역할을 하는 귀 부분에 이런 식으로 팔 받침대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는 거.
네.
팔 거치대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는 거.
네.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 아까 말씀드렸죠?
네.
등 쿠션과 베개와 목 쿠션과 바디필로우를 다 구비를 하시려면 정말 적지 않은 돈이 드는데, 네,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으면서도 딱 하나 비용만 내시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 제품이 이렇게 가성비와 가심비를 꽉 잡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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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돈 많이 들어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저는 요즘에 진짜 아까 은지 씨가 얘기했지만 사실 여성들이 배앓이 할 때요.
네.
여기 핫팩 넣어서 보통은 누워 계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맞아요.
찜질팩 올리고. 근데 얘는 그냥 아까 얘기 드렸지만 여기다 넣으시고요. 얘를 딱 이렇게 안착을 하면 딱 맞아요.
않으면.
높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핸드폰도 하시고 책도 보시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다는 거죠.
맞아요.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생리통이 심한 편이긴 한데 그럴 때는 이렇게 완전 일자로 누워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새우 자세로 있는 게 조금 덜 아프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그쵸.
그럴 때 여기에 핫팩을 넣으시고 얘를 껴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누워있다 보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고 그 아픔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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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이제 여성들의 한 달에 한 번씩 겪는 그런 마법뿐만 아니라 이제 회사 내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혹은 차 뒤에 냅두셨다가, 네, 차 뒤에 냅두셨다가 이제 졸음 쉼터라고 하나요?
네. 네. 네, 네. 너무 좋죠. 필요할 때 <laughs> 꺼내기. 맞아, 맞아요.
그런 데서 <laughs> 주무실 때, 네, 이게 시트가 은근 불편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럴 때 뒤에 있는 아이를 딱 들고 오시면 되지 않을까.
불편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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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저는 사실 이거를 만약에 제가 쓰고 싶어서 구매를 할 것 같은데 왠지 가족들끼리 쟁탈전이 너무 크게 날 것만 같은 느낌 날 것 같아요.
네. 있을 것 같죠? 그러면 가족 인원수대로 사시면 되죠.
네, 그래야 되겠네요.
네.
<laughs> 네.
왜냐면 우리가 서로 껴안고 있지 않으려면 <laughs> 한 명당 하나씩은, 네, 한 명당 하나씩은.
네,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네. 네.
아니, 서로에게 위로받고 싶다고 하셨으면서 적당한 거리라니요.
네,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거리를 유지하자니요. 네.
<laughs> 네. 자, 지금 이거 어디에서 살 수 있냐고 여쭤보셨어요?
네. 어디에서 살 수가 있냐면요.
네. 네.
현재는 이제 이 라이브 방송 중에는 스토어팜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방송창 밑에 보면 아마 인터넷 링크가 공유가 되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눌러서 들어가시면 정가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 43,000원의 정가보다 28,000원이라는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우리 바디필로우 겸 쿠션 프리허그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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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보시는 분들도 아, 진짜 저거 하나 구매하고 싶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까 저희가 방송 초반에도 얘기 드렸지만 저희끼리 다 이거 하나씩 사야 되는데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아, 이게 오늘이 기회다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지금 다 완판이라서 판매하는 데가 없습니다.
네. 그렇다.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수 있을 때 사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진짜 아쉬운 건 이 정말 편안함을 정말 느껴드리게 하고 싶은데 맞아요.
알려드리고 싶은데, 네, 직접 체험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저희만 이 부드러운 촉감과 이 편안한 이 안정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아쉽고요.
그쵸? 네. 네. 그쵸.
이제는 방송도 4D로 만들어야 돼요. <laughs> 네.
그쵸. 느낄 수 있게.
네, 그래서 뭔가 이 쿠션의 느낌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함께 느끼실 수 있도록 뭔가 4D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카메라가 빨리 개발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laughs> 얘기를 해봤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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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네. 한번 여담으로. <laughs> 네.
네. <laughs> 아, 너무 편안해서요.
자, 그래서 일단 안쪽에 아무래도 충전재가 이제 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 좀 오래 쓰면 흐물흐물해지지 않을까요?
네.
생각하실 것 같아요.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굉장히, 그죠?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탄력 있어요.
네. 그래서 세탁기에 돌리셔도 절대 탄력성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이제 폭신폭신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단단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그렇다고 충전재가 너무 많으면 아, 진짜 딱딱하면 어떡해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딱딱하죠. 그쵸, 그쵸. 맞아요.
절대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맞아요. 이게 기술력이라는 거죠.
일단 또 극세사잖아요. 극세사인데 얼마나 부드럽고 이 솜이 얼마나 폭신폭신하게요.
네. 네.
네.
그쵸. 하게요. 네.
<laughs> 하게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이 편안함 그리고 이 바디필로우가 주는 정서적인 안정감을 좀 함께 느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쵸. 저도 사실 방송하면서 이렇게 지금 살짝 기대고 있는데 일단 마음의 안정이 돼요.
네. 편안하시죠?
정말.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게 방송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두 번째 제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이 프리허그 소파 디자인 어워드에서 많은 상을 수상한 프리허그 소파에서 이 소비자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 프리허그 쿠션 그리고 프리허그 바디필로우 제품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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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진 게. 네. 네. 네.
디자인 어워드에서 상을 받았다는 거는 그만큼 디자인적으로 우수하다는 걸 인정받은 거잖아요.
그쵸. 저는 이런 소파 모양 사실 처음 보거든요. 보시면 여러분 보세요.
네.
사람의 몸을 탁 감싸 안았잖아요.
탁, 네. 그러니까 폭 안기는 느낌이죠.
네. 이거 살 수 없잖아요.
맞아요.
네.
이거는 이제 작품으로 제작이 된 거기 때문에 돈이 있어도 못 사요.
네. 아, <laughs> 네.
<laughs> 하지만 좀 더 친숙하게 그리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잖아요.
그게 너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원룸에 살고 있는 1인 가구 이런, 뭐라 그래야 될까요?
네.
1인 가구 분들한테는 정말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도 함께 이 제품을 좀 체험을 해보시면서 이 편안함을 느껴보시고 또 일상에서 받은 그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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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시 한번 좀 활용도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은지 씨는 어떤 걸 할 때가 가장 편하게 느껴져요?
네.
어떤 자세를 취할 때가? 네.
일단 저는 요즘 스마트폰을 워낙 많이 보기 때문에 네, 항상 이렇게 어딘가에 기대서 스마트폰을 하다 보면 얘가 너무 이렇게 앞으로 고꾸라지잖아요.
아, 그쵸. 스마트폰. <laughs> 기대서. 네. 맞아요.
그래서 등은 등대로 아프고 목은 또 목대로 앞으로 이렇게 고꾸라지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런데 저는 이 등 쿠션과 함께 제가 또 약간 척추 측만이 있어서 <laughs> 네.
맞아요. 네. 척추측만 많이 있을 거예요, 은지 씨. 진짜 요즘에는. 네.
그래서 등 쿠션과 함께 이렇게 팔 받침도 하면서 이렇게 휴대폰을 거치해서 또 책 같은 걸 거치해서 보게 되면
네. 네. 어디서 많이 보던 자세인데 저도 이러고 많이 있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러실 거기 때문에 오늘 이 쿠션이 진짜 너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요즘 이 스마트폰 없으면 안 되는 시대잖아요.
안 되죠.
그러면 이거를 지하철만 봐도 사람들 다 이러고 있어요.
그쵸. 네. 네.
이거 목에 엄청 부담되거든요.
맞아요. 그쵸.
그럴 때 이렇게 쿠션 하나 있으면 집에서만큼은, 회사에서만큼은 좀 더 편안하게 그렇게 휴대폰도 보시고 업무도 하시고 또 쉬실 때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대서. 네. 네. 그쵸. 네. 은지 씨가 이 자세가 편했다면 저는 사실 좀 앞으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기대는 자세가 되게 편하고 또 이렇게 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지만 하고 있어도 너무 편해요.
접어서?
<laughs> 네.
너무 너무 예쁘게 나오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제품으로는 저희가 프리허그 이 바디필로우, 프리허그 쿠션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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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총 4가지 색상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희가 또 다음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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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정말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집에 필요한 제품이니까요.
꼭 필요한.
나가지 마시고 좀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두 번째 제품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